오늘부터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 데살로니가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때 방문했던 지역으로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였습니다. 바울이 세 안식일 동안 유대인의 회당에서 성경을 강론하며 세웠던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비교적 짧은 기간에 세워졌기에 이 교회에는 믿음의 기간이 짧은 회심한 이방인 신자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기간에 세워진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보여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들은 주위의 아름다운 소문을 전하며 특별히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제까지 살펴본 에스겔의 말씀과 대조가 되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믿음 안에 거했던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가증한 일을 행했던 그 이스라엘과 달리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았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은 오늘 믿음 안에 거하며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 신앙인들에게 많은 도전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랜 기간 믿음 안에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 사랑, 소망의 열매들이 없이 헛된 열매를 맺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은 껍데기에 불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삶은 믿음의 본이 되는 인생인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하신지요? 우리 신앙의 기간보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는 삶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 신앙의 열매를 맺는 삶 가운데 우리는 아름다운 향기를 전하는 인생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삶에 찾아온 많은 환난들 앞에 말씀으로 이겨내며 말씀으로 해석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거룩한 향기를 맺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향기를 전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